요즘에는 가게 운영을 하며 틈틈이 여기 사연을 듣는 게 제 낙이네요. 사연을 보내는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 제 이야기인 것 같아서 많이 공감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저도 사연이라고 하면 제법 많은 사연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인생의 굴곡이 왜 이렇게도 많은 건지 요즘 평범한 시간을 보낸 걸 빼고는 순탄하지가 않았죠. 그래도 지금은 포기한 것이 많아서 그런지 제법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의 여러 사연들 중에 가장 최근의 일이기도 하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연을 오늘 여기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러고 보면 제 인생도 참 일찍부터 꼬여버렸던 게 아닐까 싶어요. 20대 시절 저는 첫 번째 결혼을 하고 핑크빛 미래를 그리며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지만 어린 나이에 못 모르고 했던 결혼 때문에 일찍부터 두고두고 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제가 좋다며 끈질기게 따라다니던 남편은 알고 보니 자기밖에 모르고 사람을 괴롭히는 개차반이었고 그런 저의 첫 번째 결혼 생활을 길게 할 수가 없었어요. 꼬장에 진상에 심지어 폭력적인 성향까지 보이는 그 사람과 하루빨리 헤어지고 싶었지만 제게 집착을 보이는 남편과 이혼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죽더라도 같이 죽어야 한다며 전 남편이 저를 붙들고 놓아주지 않았거든요. 매일 울며 고통에 시달리던 저는 다행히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 겨우겨우 이혼을 할 수가 있었지만 저희가 이혼을 한 뒤에도 전 남편은 저를 완전히 놓지 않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이혼녀 딱지를 달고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 저를 못살게 굴며 제가 가는 곳마다 쫓아다녔으니까요. 저는 그런 전 남편을 피해 어디든 도망을 쳐야 했고 잘못을 저지른 것도 없이 전 남편과 쫓고 쫓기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저를 숨기고 도망치려고 해도 어디든 쫓아오던 전 남편이 두려웠던 저는 결국 아무 연고도 없는 멀리 떨어진 곳으로까지 도망을 가야 했죠. 그렇게 제가 전혀 갈 거라고 생각지도 못한 곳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그건 전 남편도 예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는지 더 이상 저를 쫓아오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의 눈밖에 완전히 벗어났다고 생각한 저는 그제서야 안심을 하게 되었죠. 완전히 낯선 곳에서 새롭게 시작을 해야 하는 건 두렵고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때 저는 전 남편을 더 이상 보지 않는 것만으로 만족했습니다. 이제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하며 겨우 숨통이 트였던 저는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갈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동안 허투루 쓰지 않고 모은 돈을 전부 투자해 작은 음식점을 하나 차리게 되었죠. 앞으로 혼자 먹고 살아가야 할 테니 가게를 차려 일을 하려 했거든요. 정말 다행이었던 게 처음 하게 된 장사가 그리 엉망은 아니었습니다. 남들한테 자랑을 할 만한 큰 돈을 벌었던 건 아니었지만 그냥 비루한 제 한몸 먹고 살 정도는 벌게 되었거든요.
장사를 해서 손님들과 마주치다 보니 연고 하나 없던 낯선 동네에서 동네 사람들과도 두루두루 잘 어울릴 수 있었고 덕분에 저는 뒤늦게 찾은 자유와 행복을 누리며 큰 걱정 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삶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전남편 소식을 들은 지도 오래 지났고 저도 이제서야 안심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순간 전남편이 제 눈앞에 다시 나타났어요. 어떻게 알았는지 가게까지 알아내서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런 전남편은 여태 저를 찾아다녔다는 끔찍한 소리를 하고 있었고 전남편을 다시 만나게 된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이제 와서 다시 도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전재산을 털어 가게를 차린 상황이니 그걸 버리고 도망치는 건 생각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굶어 죽으나 전남편한테 피말려 죽으나 별반 다를 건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든 버티려고 했습니다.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는 심정이었죠. 하지만 전남편은 그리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혼까지 한 마당에 제 앞길을 막으려고 작정이라도 한 건지 일도 안 하고 제 가게에 매일같이 찾아와 상주하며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자기도 손님이랍시고 음식 하나 시켜놓고 하루 종일 자리만 차지하고 앉아있는 꼴을 매일 보려니 저는 정말 말라 죽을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지만 다른 손님들의 불편한 기색과 동네 사람들의 수근거림까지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았죠. 그리고 결국 손님 없이 텅 빈 가게 안에 저와 단둘이 남게 된 전남편은 제게 본색을 드러내며 저를 협박하며 겁을 주려 했습니다. 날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었던 가게에서 이대로 꼼짝없이 무슨 일이 나겠구나 싶었던 그때 누군가 저를 도와주려 나타났죠. 그 사람은 전부터 종종 저희 가게를 찾아와 알고 지내던 단골 손님이셨어요. 상주하고 있는 전남편으로 인해 안 좋은 소문이 퍼져 가게에 손님이 뜸해 한동안 보지 못했는데 그날 때마침 등장하여 곤경에 처한 저를 구해주었죠. 그 손님에게 무척 고마웠던 저였지만 남 앞에서 저의 구질구질한 개인사를 내보이는 건 무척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제 사정을 알게 된 그 손님은 제가 안타까웠는지 그 후로도 저를 돕겠다고 나서주었어요. 그놈 쉽게 포기할 것 같지 않던데 사장님 혼자 감당 안 되시겠어요? 여자 혼자 몸으로 어떻게 그 남자를 당하겠어요? 그래도 다행인 게 남자인 저한테 겁먹고 도망간 걸 보니까 앞으로도 제가 도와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말고 도움 구하세요. 민폐는 한 번이면 되지. 제가 어떻게 또 그러겠어요. 그냥 마음만 받을게요.
한 동네 살면서 서로 돕고 사는 게 세상인 거지. 뭘 민폐라고 그러세요. 저도 그냥 단골 손님으로서 가게밥 계속 먹고 싶어서 그런다고 하죠. 결국 그 후로도 저는 계속 경석씨의 도움을 받게 되었고 저를 찾아오던 전남편은 그 후로 제가 아닌 경석씨와 대면해야 했습니다. 전남편 입장에서는 만만한 제가 아닌 다른 사람과 시비를 붙는 게 몹시 분했던 건지 서로 기싸움만 하던 어느 날 몸싸움까지 벌이게 되었죠. 결국 경찰까지 오게 되어 일이 커졌구나 싶어 아찔했는데 그 동네에서 마당발이었던 경석씨가 친분이 있던 경찰들의 도움을 받아 전남편을 완전히 쫓아내 주었습니다. 공권력을 사용해서라도 다시는 그 동네에 발을 못 붙이게 말이죠. 영영 전남편을 벗어나지 못할 거라 생각했던 일이었는데 경석씨 도움으로 일을 해결하게 되니 경석씨에게 너무 고마울 수밖에 없었어요. 제 인생을 구제한 것과 다름없는 일에 어떻게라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저는 그 후로 제 단골 손님이었던 경석씨를 부쩍 챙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올 때마다 반가운 마음이 절로 들었던 덕분인지 저는 경석씨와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경석씨도 저한테 관심이 있었던 건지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만남은 시작부터 쉽지 않았어요. 여러모로 조심스러웠던 상황인 탓에 서로를 알아가면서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려고 그랬는데 그러기도 전에 좁은 동네에 이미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게 되었거든요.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 없는 경석씨와 타지 출신인 이혼녀의 연애가 사람들에게 재밌는 안주거리가 되었던 모양이죠. 그리고 결국 경석씨 어머니의 귀에까지 소문이 들어갔게 됐고 경석씨 어머니께서 저를 직접 찾아오시게 되었습니다. 이미 경찰 소동까지 벌어지게 되며 제가 이혼을 하고 전남편을 피해 도망을 왔다는 게 알려졌다 보니 그걸 아시는 어머님은 제가 경석씨를 만나는 걸 무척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대놓고 저를 비난하시는 어머님의 심정을 저도 모르진 않았죠. 죄인이 된 심정으로 이 만남을 계속 유지해도 될까 싶었던 저와 달리 경석씨는 어떻게든 자기 어머니를 설득해서 저와 인연을 이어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마음이 끌리는 건 어쩔 수 없다 싶어 만남을 시작해보려고 했던 거지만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마당에 어머니까지 반대하시는 만남을 이어가는 건 경석씨에게 안 좋은 일이다 싶었어요. 인생을 망치는 건 나 하나면 족하다는 생각에 저는 결국 경석씨와 헤어질 결심까지 하게 되었죠. 경석씨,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우리는 그냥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랑 만남을 더 이어가다가는 경석씨가 안 좋은 이야기가 들릴 거예요. 어머님이 반대하시는 만남 이어가서 서로 좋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만해요, 우리.
그런 이유로 헤어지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내가 미애 씨 사정 모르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게 헤어지는 이유가 될 것 같아요? 나 그렇게 못해요. 나 미애 씨 못 만나면 극 죽어버릴 거예요. 진짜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요? 헤어지자는 제 말에 전에 없이 과격한 표현을 하는 경석 씨를 보며 저는 깜짝 놀랐지만 그때는 그게 저에 대한 진심을 표현하는 행동이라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나 소중해서 헤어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라 생각했죠. 결국 저는 경석 씨를 안쓰러워하며 만남을 이어나갔고 얼마 뒤 경석 씨는 제게 합가를 제안했습니다. 프로포즈나 다름없는 그 말이 기뻤지만 저는 걱정이 먼저 들었어요. 이미 한 번 실패한 결혼을 다시 또 한다는 게 걱정이었고 여전히 저를 못마땅해 하신 어머니도 걱정이었죠. 그래서 저는 아직은 이르다며 경석 씨의 제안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거리를 두는 게 좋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몇 달 뒤 저는 갑자기 경석 씨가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제가 경석 씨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자 힘들어하던 경석 씨가 괴로운 마음에 술을 먹고 수면제를 먹었다는 겁니다. 그게 전부 나 때문이라는 말에 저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나 때문에 그렇게까지 한 경석 씨를 보자 저는 더 이상 경석 씨 마음을 외면하기 힘들었어요. 그리고 경석 씨 어머니께서도 저를 향한 아들의 마음을 이해하셨는지 제게 더 이상 별 말씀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저 때문에 죽을 뻔한 경석 씨를 보게 된 저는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뭐라고 저렇게까지 할까 싶어 안타까웠고 그만큼 저를 사랑하는 경석 씨를 이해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경석 씨를 믿어보기로 하고 또 사람 하나 살리는 셈치고 합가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경석 씨와 두 번째 결혼을 하게 되었죠. 우여곡절을 겪으며 어렵게 이룬 결혼인 탓인지 결혼 생활은 제 예상보다 더 행복했습니다. 제게 늘 잘하고 다정하던 남편은 연애 때보다 저를 더 챙기며 저를 행복하게 해주었거든요. 전 남편과의 짧았던 이전 결혼 생활이 불행했던 탓인지 저는 남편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안정을 느꼈습니다. 물론 예상대로 저를 못살게 구는 시어머니 때문에 힘든 점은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어떻게든 저를 책잡고 저의 이혼으로 트집 잡으시는 어머님께서 저를 괴롭혀도 너무 괴롭히셨거든요. 그나마 남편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저였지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남편마저 어머님께서 꺼내시는 저의 이혼 이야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저한테 전 남편과의 결혼 이야기를 꺼내며 저를 떠보기 시작했어요. 분명 이전까지는 제가 잘못된 사람을 만나서 마음고생을 한 거라며 저를 보듬어주던 남편이 이제는 저한테도 무슨 탓이 있지는 않았느냐는 식으로 말하는 거죠.
거기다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시어머니와 도통 가까워지지 못하는 일을 두고 제 탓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잘해도 어머니가 저를 못 받아들이신다는 걸 잘 알던 사람이 말이에요. 그렇게 변해버린 남편의 모습에 저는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기분이었습니다. 전 남편을 겪으며 지금 남편은 절대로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점점 전과 다를 것 없는 상황에 불안을 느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전 남편에 비하면 남편은 여전히 좋은 사람이었고 조금 변하기는 했어도 여전히 저를 아껴주는 남편을 믿으며 저는 어렵게 시작한 두 번째 결혼 생활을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어느 날부터 이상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불안하고 초조해 보였죠. 무슨 일이 있냐는 제 물음에도 별일 아니라며 대답을 했는데 옆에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일이 아닌 듯 싶었습니다. 그리고 별일이 아니라는 게 얼마 뒤 밝혀졌죠. 경찰서에서 남편 보고 출석을 하여 조사를 받으라는 전화와 등기가 온 겁니다. 출석 통지로 깜짝 놀란 제가 남편에게 물어보니 그제서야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며칠 전 음주운전을 하다 경찰과 시비가 붙어 주먹다짐을 했고 폭행을 심하게 했다고 했죠. 그런데 처음 보는 경찰이었고 자신의 얼굴을 못 봤을 거라며 저에게 거짓 증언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집에 있었다는 거짓말을 해달라고 했죠. 그래도 그게 말이 돼? 맞은 사람이 바보도 아니고 당신인 걸 모를 리가 없잖아. 아니야, 몰라. 내가 그때 모자랑 마스크를 쓰고 있었거든. 그리고 가로등도 없던 곳이라 차량 번호도 못 알아봤을 거야. 그냥 지나칠 수 있었는데 옆에 경찰 있는지 모르고 부딪히는 바람에. 하여튼 날 주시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차량도 옆면밖에 못 봐가지고 나라고 확정 지을 수가 없어. 당신이 그 시간에 내가 집에 있었다고 말만 해주면 돼. 엄마랑 말을 맞췄거든. 그러니까 당신도 내가 하는 말 달달 외워. 내가 그냥 끽해야 벌금 내면 모르겠는데 술에 취해가지고 반 죽여놨더니 이거 잘못하면 징역살이하게 생겼어. 알아보니까 음주 측정 거부하고 공무집행방해? 뭐 특수폭행 뭐 이런 걸로 엄청 세게 형을 받을 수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당신도 내 말 따라서 해줘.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대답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저까지 조사를 안 하길 바라게 되었죠. 하지만 결국 남편이 저지른 행동에 대해 형사분들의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거짓된 증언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어 형사님들이 하는 말에 제대로 대답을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 형사님들이 제가 증언하지 않아도 별 소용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다고 남편이 저지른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며 이미 증거들을 다 확보해놨다고 했습니다.
CCTV 장면을 보여주면서 말이에요. 거짓 증언을 하면 남편에게 위증교사 제도 추가될 수 있다고 하고 저 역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게 되니 쉽게 결정이 되더라고요. 저까지 잘못되면 혼자 남게 될 어머님도 걱정이 되니 솔직하게 대답하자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게 또 문제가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아무 문제 될 게 없는 일인데 말이죠. 재판받던 중 검사 측에서 CCTV와 함께 증거들을 제시하며 제 증언 역시 말했습니다. 정말 짧은 단락이었어요. 그런데 남편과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제가 남편을 밀고 한 사람이 된 겁니다. 남편이 결국 징역 3년을 구형받게 되자 두 사람은 저를 죽일 듯이 쳐다봤어요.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었죠. 제 증언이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던 게 아닙니다. 남편이 죄를 저지른 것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는 폭행당한 경찰의 증언과 함께 CCTV에 찍힌 모습이었어요. 제가 한 증언은 있으나 마나한 증언이었고 결정적인 증거들을 보조해주는 수많은 내용들 중 하나였을 뿐이었죠. 하지만 두 사람에게 전 배신자로 낙인 찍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면회온 저를 보고 심하게 화를 냈죠. 당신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배신을 해? 남편이 교도소 가기를 바랬던 거야? 어때? 이제 좀 속이 시원해?
그런 거 아니야. 형사들이 나한테 물어볼 때는 이미 CCTV가 확보되었다고 말을 했었어. 내가 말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는데 거짓말하면 나까지 처벌받는다고 했다고. 나라고 당신 교도소 가게 되어서 마음 편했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둘 다 교도소에 들어가면 그게 더 나은 상황인 것 같냐고.
내가 네 마음속을 다녀온 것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알겠어? 이렇게 되길 바랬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지. 중요한 건 당신이 날 배신했다는 거야. 당신이 내가 시키는 대로 해줬더라면 판결이 어떻게 변했을지 누구도 모르는 거지. 무려 3년이야, 3년. 또 앞으로는 어떻게 하라고. 평생 범죄자 꼬리표 따라붙어 다닐 텐데 당신만 내 말대로 해줬으면 이러지 않았을 거야. 전부 당신 탓이라고. 제 탓이 아니라는 건 저도 알고 있었지만 남편이 옥살이를 하게 되고 제가 남편 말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 왠지 모르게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마냥 미안하더라고요. 내가 다른 선택을 했어야 했나 싶기도 했고요. 제 마음을 남편에게 표현하고자 매일같이 면회를 가서 남편에게 미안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도 저를 이해해주고 좀 누그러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신 대신에 어머님을 잘 보살펴달라는 부탁을 했죠. 아, 뭐 이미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하겠어? 당신이 우리 엄마 좀 잘 좀 보살펴줘. 엄마 지병이 많아서 조심해야 하는 거 알지? 당신이 가게 장사하느라 바쁜 건 알겠는데 내가 없으니까 내 몫까지 좀 부탁할게.
당연히 남편 말 없이도 해야 하는 행동이었지만 남편에게 그런 말을 듣게 되니 죄책감을 가지고 있던 저에게는 더한 의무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을 정말 정성껏 모시게 되었죠. 그런데 제 마음만 가지고 할 수 있었던 시댁살이가 아니었어요. 어머님께서는 이미 저에게 등을 돌리신 뒤였으니 말이죠.
지아비 교도소 보낸 년이 이 밥에는 뭘 탔을 줄 알고 내가 먹겠어. 먹더라도 불안해서 소화가 되겠냐? 망할 년. 네 남편 차디찬 교도소에서 지낸다는데 마음이 편하니? 너만 아니었어도 우리 경석이 지금쯤 내 집에서 함께 있었을 거다. 근데 니 년 때문에 우리 경석이가 교도소에 있는 거야. 너 혹시 특기가 네 서방들 차례대로 어디 보내는 거냐? 그래서 우리 경석이도 교도소로 집어넣은 거고? 이혼한 년 주제에 감히 우리 아들을?
남편이 교도소에 가 있는 동안 단 하루도 시어머니께 욕을 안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시집살이는 이전보다 더 심해졌죠. 음식점 일을 하며 어머니는 시집살이까지 살아야 했고 교도소에 있는 남편 옥살이까지 동시에 해야 했습니다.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할 지경이었죠. 그래도 불평 한번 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어머님께서 시키시는 말도 안 되는 시집살이도 다 했고요. 남편에게 미안해서 또 앞으로의 미래를 보고 버텼던 거죠. 처음 남편이 재판 결과로 3년을 구형받았을 때만 해도 정말 긴 시간이라고 느껴졌는데 옥살이와 시집살이에 치여 지내오다 보니 어느새 남편의 출소일이 다 되어갔습니다. 그날을 남편과 시어머니 모두 기다렸겠지만 저 역시도 그 누구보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었죠. 남편이 돌아온다고 해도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대하는 태도가 바로 변하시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남편의 도움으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희망찬 앞날을 예상하던 저의 상상과 달리 상황은 정반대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최악의 상황이었죠. 출소하는 남편을 마중 나가려 잠도 자지 않고 준비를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너 좀 이리 와봐라. 내가 할 말이 있으니. 네? 무슨 일이세요, 어머님? 오늘 우리 경석이 출소하는 날인 건 알고 있지? 그럼요. 안 그래도 조금 있다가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앞에 가서 기다리고 있으려고요. 그럴 필요 없다. 다른 짐 싸지 말고 그냥 이 집에서 네 짐이나 싸면 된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 짐을 싸다니요? 내가 지난 3년 동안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아주 죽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이 날이었어. 이제야 널 우리 집에서 또 우리 경석이 곁에서 떼어낼 수 있겠구나. 자, 여기다 도장 찍고 얼른 꺼져. 내 집에서 짐 싸가지고 당장 나가라는 말이다.
시모는 갑자기 저에게 짐을 싸라고 말을 하면서 손에 쥐고 있던 서류 봉투를 던졌습니다. 당황한 저는 시모를 빤히 쳐다보았지만 다른 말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우선 어머님께서 던졌던 서류 봉투를 가져다 열어보게 되었죠. 그런데 그곳에는 이혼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게 지금 뭐예요? 왜 그러세요? 오늘 경석씨 출소하는 날인데. 그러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야. 니년이 또 우리 아들 어떻게 할지 누가 알아. 벌써 지난편 교도소에 지손으로 쳐넣은 년인데. 경석이 앞길 막으려고 하지 말고 순순히 도장 찍고 떠나라. 네가 한 짓이 있는데 잠깐 3년 잘한 것 가지고 그 일이 없었던 일이 될 줄 알았어? 더는 너 같은 애랑 말씨름하기 싫다. 어여 서류에 도장 찍고 나가.
지난 3년 동안은 이혼에 대해서 한마디 꺼내지 않던 어머님이 갑자기 왜 이러나 싶었습니다. 그것도 남편 출소 당일날 말이에요. 이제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면 더 나아지는 일만 남았는데 말이죠. 너무 황당해 눈둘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제 손에 쥐어져 있는 이혼 서류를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서류에 남편의 서명과 도장이 찍혀져 있는 겁니다. 보아하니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기 전에 저를 집에서 쫓아내려고 시모가 적은 듯 보였습니다. 그 서류에 제가 서명을 한다고 한들 바로 이혼이 되는 것도 아니었고 위조된 서명이라면 문제될 게 뻔했어요. 또 남편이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었죠.
어머님, 곧 경석씨 나와요. 제가 이번 일 경석씨에게 말하면 어머님만 남처해주세요. 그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함부로 위조해서 적으시면 처벌받으신다고요. 제가 미운 건 알겠는데 제발 이렇게까지는 하지 마세요. 제가 지난 3년 동안 잘 모시고 살았잖아요. 그리고 저 때문에 경석씨가 교도소에 들어간 게 아니라니까요. 형사들이 저한테 먼저 증거들 이미 다 확보해 놓은 상태라고 했어요. 제가 괜히 도와준다고 해도 소용없을 거라고 말했고 되려 처벌받을 거라고 했단 말이에요. 제가 몇 번이나 이 말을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위증죄가 어떤